도박을 한다는 것 자체가 <laughs> 사실 사라, 사라라는 캐릭터는 더더군다나 선교사고 바깥 세상을 잘 알지도 못하는 여자가 정말 순진하기 때문에 만났던 남자였던 것 같아요. 도박꾼인 스카이는. 근데 음, 도박은 용납할 수 없지 않은가. 스카이들을 <laughs> 보면서 자꾸 말을 하게 되는데요. 도박은 네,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스카이는 도박 빼고는 뭐 거의 완벽한,
도박시 늘 따는 사람은 괜찮지 않으세요? 도박에서 늘 따는 캐릭터인데 스카이는 한 번도 잃어본 적이 없는데.
한 번도 잃어도 안 됩니다. 도박 언젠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몽조리 다 잃을 수 있는 날이 오기 때문에 도박은 절대 안 되는 걸로.
도박은 안 됩니까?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괴로운 시간이라고 어, 얘기했지만 음, 배우로서 새로운 캐릭터를 만나는 것처럼 신나는 일이 없지만 또 양면의 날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새로운 캐릭터를 어떻게 하면 이전과 같지 않은 나만의 사라를 만들 수 있을까, 그 고민이 되게 컸었던 것 같아요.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 아가씨와 건달들이 리바이벌이 많이 됐었던 작품이기 때문에 더더욱 어, 내가 하는 이 캐릭터가 기존과 다른 어떤 새로운 창조물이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컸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굉장히 많이 똘똘 뭉쳐서 연습 기간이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래도 힘을 낼 수 있었던 건 같이 같은 마음으로 움직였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가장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새로운 캐릭터, 사라라는 캐릭터를 기존의 사라가 아닌 다른 사라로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, 그런 부분들이 제일 컸었던 것 같고, 일단은 비주얼은 굉장히 이렇게 좀 사라와 맞지 않다, 미스캐스팅 아니냐, 뭐 이런 <laughs> 얘기들을 어떻게 하면은 잘 이 사라를 잘 소화함으로써 그걸 타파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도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굉장히 재밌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또 다른.